한국어로 배우는 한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물건을 사요? 어디에 자주 가요? 백화점에 자주 가요? 시장에 자주 가요? 저는 시장에 자주 가요. 왜요? 물건이 싸요. 물건이 싸기 때문에 시장에 자주 가요. 아니요, 아니요. 백화점에 자주 가요. 왜요? 편해요. 편하기 때문에 백화점에 자주 가요. 오늘 저하고 뭐뭐기 때문에, 뭐뭐기 때문이에요. 기 때문 이 표현 같이 공부할까요? 여러분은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왜요? 오, 한국 가수를 좋아해요. K-팝을 좋아해요? 한국 노래를 좋아해요. 아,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한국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어를 공부해요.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한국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말해요. 저는 한국어가 재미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한국어가 재미있기 때문에 한국어를 공부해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뭐뭐기 때문 이 표현은 어떤 일의 이유, 원인 이것을 말할 때 사용해요. 뭐뭐기 때문에 또는 뭐뭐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동사, 형용사 모두 괜찮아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기 때문 이렇게 합니다. 오다, 오기 때문에, 먹다, 먹기 때문에, 먹기 때문이에요. 이렇게도 괜찮아요.
바쁘다, 바쁘기 때문. 요즘 제가 바쁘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못 만들었어요. 못 만들었어요. 이렇게 합니다. 좋다, 좋기 때문에, 좋기 때문이에요. 어렵다, 어렵기 때문. 이렇게 말해요. 괜찮아요? 친구를 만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요. 그래서 택시를 타려고 해요. 친구는 말해요. 왜 택시를 타고 가요? 왜? 택시 비싸요. 자, 왜? 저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야 돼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가야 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가요. 왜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 괜찮아요? 제 친구예요. 요즘 잠을 많이 못 자요. 그래서 피곤해요. 자, 제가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피곤해요? 왜? 밤에 잠을 못 자요. 그래서 피곤해요. 밤에 잠을 못 자기 때문에 피곤해요. 왜 피곤해요? 밤에 잠을 못 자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밤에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이 테니스 칠까요? 미안해요. 요즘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쉴 거예요. 계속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쉴 거예요. 이렇게 말해요. 뭐뭐기 때문은 어떤 일의 원인이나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김쌤하고 같이 공부하면 재미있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기 때문에는 보통 뒤에 으세요, 읍시다. 이거는 말하지 않아요. 괜찮았어요? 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